이거 오늘 한 거야.
아까 사진 보내놨길래.
음, 좀 더 낫지 않아? 처음보다는. 이거는 이제 좀 더 내가 좀 더 칠했어, 여기를 금방.
더 안정적이야.
음.
다시 손대고 다시 손대고 그러나 보네?
아, 그러진 않는데, 그리다 만 거였었는데, 그래서 한번 얘는 한번 더 손댔고, 더 좋아진 것 같아.
응, 응, 어, 얘는 훨씬, 음,
이거는 이제 완성된 거 아니었는데, 하기 싫어 놔뒀다가, 금방 손댄 거야, 이거는.
이거는 손 안 댔지?
이건 처음 옛날에 그려놓은 거, 그거는.
이거. 응,
이거 누가 와가지고 보여주려고. 이거는 이제 이거 그리다 말아가지고, 다시 이제 안 그린 건 있는데, 한번 하니라 하기 싫어가지고 놔둬버린 거.
응.
아메리카노 썼어, 여기다가.
왜 하기 싫었어?
그럴 때였어. 하다가 너무 많이 작품 할 때잖아.
응.
3개 정도 할 때가. <laughs> 마지막에 한번 하기 싫어 핵 놔둬버리고. 다음에 생각날 때 해야지라고 하는 거 있잖아.
손대지 마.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봤지. 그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하고.
얘가 달라졌구나.
거기다가. 글씨도 넣었잖아, 아메리카노.
어,
여기다 글씨 넣고, 이렇게 세트네, 얘는. 글씨가 너무 좋겠지.
훨씬 낫다.
봐봐.
얘 더 명암도니까 훨씬 좋고, 얘도 여기가 달라지고 나 알지?
어, 완성된 거. 네, 맞아, 맞아. 이건 오늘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쑥 그린 거예요.
아,
근데 훨씬,
걔도 분명히,
근데 얘가 봐봐, 좀 더 풍부해지지 않아서 처음 작품보다? 처음 내가 그라인더 그린 거보다 훨씬 더, 이 그라인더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더 풍부한 색깔 나지 않은가?
어, 응, 어, 나 여기 왜 균형 안 잡힌 줄 알겠는데.
왜 그런 거야?
어, 이거 이렇게 대각선으로 본 거잖아. 근데 정말 실제적으로 봐봐.
음.
유사장 얘를.
근데 나는 원래 그렇게 그려. 내 트렌드야. 원래 이제 이렇게 여기만 보면 여기 위에가 안 보여야 되는데 나는 이 위에도 그리고 앞에 본 것도 그려. 얘도 그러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가 좀 짧아야 된다고. 어, 어, 어.
음,
어. 이렇게.
그러지. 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그린다고, 일부러.
어, 짧아야 되는데. 어.
내 트렌드는 이렇게 앞에, 이게 맞지는 않는데, 내가 본 것은 여기하고 위에 부분 이렇게 봐.
아니면 각도를 잘, 더 위에서 봤나? 어. 유사장.
음, 음,
여기 조금 더, 어, 여 봐봐. 여기 화면으로 봐봐.
음,
더 밝아지니까 더 입체감 있지.
역, 음,
자기 그림인데. 이게 이 그림인데 이게 화면상 더 밝아지니까 더 입체감 있어. 그지?
음, 아, 아, 그렇게 보이구나.
내가 여기서 봤잖아. 여기. 여기가 꺾인 게 좀 다른, 어.
아, 그럼 좀 얘가 좀 더 똥똥해 나와야 밝게 나와야 되겠다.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도 조금 더 밝게 해주면은 얘가 더 돌출되니까 걔를 잡아줄 수 있을 거야.
여기를 내가 밝게 했었는데 내가 죽였는데.
어.
볼록 올라오고, 볼록 올라와 그러더라고.
어, 그랬어? 그래?
죽여놓은 거야, 지금 봐봐. 얘 원래 밝은 색이었거든?
어.
밝으니까 배가 나오고 볼록 튀어나오더라, 배꼽처럼.
여기 말이야, 여기 라인, 여기. 여기가 제일 돌출된 애잖아. 어.
여기가 왜냐하면 하이라이트.
봐봐, 자기야. 환해도 예쁘잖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들어가야 돼.
훨씬 이렇게.
배가 나오더라고.
어.
이제 죽여놓은 거야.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보이네. 저기도. 이리 와봐. 당신이 저거 한 거보다 얘가 훨씬 더 예쁘지?
어디, 빛을 보니까 이제, 빛을 보니까 그러구나.
어. 야, 이게.
희한하다. 이게 돌출되게 나오고 보이는 거네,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어느 부분을, 응.
그냥 나는 그냥 놔두는 거거든. 그냥 나온 대로 그거 그랬을 거라 해놓은 건데, 그림이 돼버리네.
그래. 자기야, 자기가 원래 이 안에 이게 있었나 봐.
희한하네.
당신 안에.
어제 학생이 와서 재능이 엄청 천부적으로 타고났대.
화가 선생님 누가 오셨어?
정선이 거기 여자분 화가, 형님 화가분 부부 중에 여자분?
글쎄.
어디 잠깐 들어.
어, 얼굴이 더 조그매졌네?
원래 있었어.
오!
원래 있었어.
안 봤어.
이걸로 그렸다고, 이걸로. <laughs> 이걸로 내 작업대로.
<laughs>
<laughs> 나 작업대 너무 더러워.
돈도 많이 들지 않아요.
너무 더러워. <laughs> 막 먹다가 커피도 3개 먹다가 뭐. <laughs> 난리네. 이거 먹어.
커피를 3잔이나 먹었어?
커피 먹다가 물 먹다가 뭐 음료 먹다가.
이렇게 군것질도 해.
이거 친구가 다 두고 왔어요. 나 내 먹으라고.
아, 그래? 당신이 먹으려고 한 게 아니었어?
파파이가 너무 많아서 너무 골랐는데.
아싸, 뺏어 먹어야지.
이게 작업대야. 여기다 찍지 말라는 거야.
자기야, 이거 오늘 처음 봤어, 나는.
이거 이거 너무 못해서 놔둔 건데?
못해서 놔뒀다고?
이거 누가 이렇게 쓰고 버린 건데.
어.
지금 이래서.
누가 욕하겠구만.
이거 가림막 하려고 내가 이렇게 여기다.
예쁘다. 분위기 있다.
근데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 냅킨이야, 얘는.
아, 냅킨이야. 안 그래.
근데 내가 여기다 그려본 거야.
너무 잘 그렸다 생각했어. <laughs> 자기야.
맞아, 맞아. 딱 그, 아니야.
자기 스타일이 아닌 컵이었어.
딱 정형화돼, 딱.
이야, 어떡하냐.
이렇게 돼 있고, 이 온도를 내가 이렇게 그린 거고, 이렇게 그린 거고, 얘도 그린 거고. 이게, 냅킨을 4개 놓고,
나 이제 자기 그림, 저기 느낌도 알 것 같은데.
색감 알겠지? 그 느낌이 딱 달라, 사람들이.
너무 들켰는데, 현숙이한테.
사람들이 내 느낌이 있대. 색감, 이게 정말 초창기 유치한 거.
어.
이걸 해놓고 엄청 좋아했지, 막. 그냥 유치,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유치해. <laughs> 지금.
유치해도 시간이 지나면 제가 제 절감이 갈걸?
정말 유치한데, 엄마 저거 그리고 너무 좋아했어. 오, 된다, 된다라고.
얘네들이 다 그림 속의 주인공들이구만.
이게 그래서, 여기 위에도 이제,
그지? 응.
그런 거 있잖아. 옷 달라고 하고, 막, 여름 거 막, <laughs> 맞아, 이런 거 있잖아요.
멋있구만.
그거.
멋있어, 멋있어. 힘도 엄청 세, 유미야.
아이고. 정말 색깔 너무 안 타, 정리를 안 해가지고.
놀아버렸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를. 오, 여기 많구나.
아, 안 돼, 안 돼, 보면 안 돼, 서로.
찾았어, 찾았어. 어디? 들어갔는데, 아니, 여기 앉아있잖아. 앉아있는데 옆에 딱 돌리니까 얘가 보이는 거야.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항상, 자기 항상 이렇게, 어머, 어머!
저에 있는 선인장. 저거는 오랫동안 바람에 이기고 버텨온 선인장.
나 이거 그때 봤던 것 같은데?
내가 처음에 이거 그림 그리기 전에 그냥 한번 그려본 거.
어,
저거 저 사포로 긁어낸 거야, 저거.
어, 내가 이거 봤었어.
그거 이쁘다고 선생님이 찍어가시더라고.
그,
수업하시려나 봐. 학원 선생님, 원데이 수업으로. 내 거.